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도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사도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동방에서부터 온 박사들이 예루살렘을 거쳐서 베들레헴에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돌아갔던 일을 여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마태의 주제는 이제 왕 되신 그리스도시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제 특별하게 유대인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이 대주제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복음서와 달리 유일하게 여기 이방 나라 출신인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예물을 가지고 와서 경배하고 돌아간 이 사실을 이게 유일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기록, 이 사실은 여러 가지 영적 교훈을 갖고 있는데, 먼저 이제 아기 예수님이 모든 만민의 구주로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왕으로도 오셨다라는 거지요. 구약 선지자의 예언들 이렇게 보면 유대인의 구주 그리스도로 오신 분은 또한 이방 나라의 빛으로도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의 구절만 읽어보면 이사야서 49장 5절 이하에 보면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세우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여기 보면 유대인의 구원자로 보내시는 것은 당연한 거지만 그것은 이제 쉬운 일이고, 그거보다 더 넘어서 또 그리스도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그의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할 것이다 라는 분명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구주만이 아니라 땅끝에 있는 백성, 그 땅끝이라는 백성은 그 당시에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극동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만민에 이렇게 구주로 오신다라고 구약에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결례를 마치고 나오는 이제 야곱과 그리고 마리아의 품에 안겼던 아기 예수님을 발견을 하고 자기 품에 안고 기도했던 시몬 역시 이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노래를 하지요. 주재여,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시므온이 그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노래하죠. 여기서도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또 이방을 비치는 빛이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에 동방에 있는 박사들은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경배를 하는데, 그들은 마치 이방인들 구원받은 이방 백성의 대표로서 이렇게 예수님을 앞에 찾아가서 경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만민의 구주로 태어나셨고 동방 박사들은 구원받은 이방인들의 대표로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서 경배한 것이죠. 또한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바친 예물들은 이방 지역의 전체의 특산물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드린 예물은 여기 세 가지로 나와 있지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황금의 산지로 유명한 그 당시의 지역은 하윌라, 그러니까 이 에덴 동산에 흐르는 발원했던 비송강에 흐르는 하윌라와 또 오빌이라는 것이, 오빌의 금이 아주 유명을 했습니다. 근데 하윌라, 오빌 이 두 지역이 정확히 어느 지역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아프리카 후수 지역, 이디오피아 지역을 가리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향은 또 제물 위에 놓여진 향품의 연료로서 또 관유, 성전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거룩하게 하는 그런 관유의 원료기도 합니다. 그것은 이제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의 남단에 지금에 있는 예멘 지역, 거기서 가장 비싼 것이 나와요. 그리고 몰약은 일종의 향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이라 이런 것을 또 바르기도 하는 원료이기도 한데 그 산지가 인도가 유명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특산물, 가장 유명한 특산물들 보면 하윌라의 황금과 그리고 유향 같은 경우는 예멘 지역, 사우디아라비아 예멘 지역이고 또 몰약도 인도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 당시에 각처, 세계 각처에 가장 귀한 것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왕이신 우리 주님께 이방 나라의 대표들이 진상을 이렇게 그의 탄생을 기념해서 드리는 것들이 그 당시에 동쪽 인도, 남쪽 아프리카, 또 남동쪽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남단 이런 곳들에서 나온 곧 전 세계에서 가장 귀한 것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바쳐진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대한민국이 극동에 있는데 이 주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또 부름을 받아서 우리 아기 예수님께 이렇게 귀한 마음을 담은 예물을 우리가 드리는데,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는 아기 예수님께 드려지는 귀한 예물로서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 번째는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아기 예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이 있었죠. 그들에게는 이제 하나님 말씀인 그 구약의 말씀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박사라는 의미 자체가 나눠져 있어 나와 있는데 점성가들이라고도 표현되어 있는 마귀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성가들은 옛날에 하늘을 많이 이렇게 관측을 하면서 그걸로 점을 치죠. 그래서 지금도 서양의 그 일종의 점치는 사람들 보면 별자리를 자꾸 연구를 해가지고 무슨 별자리 출신, 뭐 작은 물병 자리라든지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들이 이제 하늘의 별을 보고 점을 치는 그런 습관들이 있었던 거죠. 특별히 바벨론 지역에는 이제 천체물리학이 발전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떤 점치는 사람으로만 보기보다는 일종의 천체물리학자, 하늘의 별들을 살펴보면서 연구하는 과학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바벨론 지역에 일찍이 포로가 되었던 유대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한 그들은 그들이 성경에 대한 분명한 지식은 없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별의 인도를 받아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죠. 성경이 없을지라도 그들은 희미한 별빛만 의지하고서라도 예수님을 찾은 거죠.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님을 찾을 수가 없고 그에게 경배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말씀대로 별빛을 통해서 그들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어떤 계시의 수단이었을 수도 있지요. 그를 통해서 예수님께로 인도했지. 반면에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을 때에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성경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지를 알아맞혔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 동방 박사를 통해 가지고 아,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가 태어났구나, 이것을 알고는 정확하게 이제 알고 이 왕에게도 그때 헤롯 대왕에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리고 동방 박사들에게도 베들레헴으로 갈 수 있도록 조언을 하지요. 그런데 이런 성경적 지식을 알고 있었고 동방 박사들에게 범상치 않은 그와 같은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서 그리스도를 경배하려고 그들과 함께 동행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동방 박사들은 분명치도 않은 희미한 별빛을 가지고 곧장 행동을 하고 출발할 때 정성껏 예물을 준비하고 도중에 많은 고난이 있는 그 힘든 여정을 바벨론 또 출발했다고 한다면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그런데 마침내 그들은 그 고생을 다해서 아기 예수님 앞에 와서 경배를 드렸는데, 이 대제사장과 그리고 서기관들은 성경을 늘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도 불구하고 출발하지 않죠. 행동하지 않죠. 오늘날 우리는 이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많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경이 전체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런 귀한 계시의 환한 등불을 가지고 있는 특권을 누리고 있으므로 우리는 이 특권을 가진 자로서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더욱 알기를 사모하고 더욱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경배하는 일에 힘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평생에 우리의 구원자 된 성경의 대주제가 되신 예수님을 더욱 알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약 성경과 또 신약 성경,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도 주일날 설교를 했습니다만은 이사야 설교 말씀만 해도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이 가득 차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아는 내용들이 성경에 있는 걸 발견하고 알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가 큰 이제 마치 보석 찾는 그와 같은 진귀하고 복된 그런 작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고 또 신약 성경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어떤 사역을 했는가, 또 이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의 본질이 뭔가 사도들 통해서 아주 자세히 풀어져 있으니까 이걸 또 알아가는 일에 우리가 힘을 쓰고, 그래 평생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가운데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좀 알고 나서는 다 이미 알고 있다고 자만한 마음을 먹고 더 알아보고자 하는 열망도 품지 않고 그를 섬기는 열정도 전혀 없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뭐 예루살렘의 서기관처럼 우리 곁에 계신 예수님을 지금 당장 찾아온다, 다시 오신다 할지라도 머리로만 인정할 뿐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는 그런 사람과 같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루살렘의 서기관들을 반면교사로 삼고 또 저 머나먼 땅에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 여행해온 그 동방 박사들, 별만 보고도 찾아왔는데 그 사람들의 그 열정, 겸손, 사랑, 이것을 또 우리는 본받아서 더 주님을 알아가고 섬기는 일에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초의 이방인 예배자들이었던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이번 성탄절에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고 경배를 드리는 은혜 충만한 성탄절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